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힘이 들고 어려운 일에도 일어서는 용기 가져야 해요. 짜증나고 화나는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 가져야 해요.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뚝딱딱 뚝딱딱 하하하 아자 뭐자 이게 민시와예지 위신세. <laughs> 왜 제가 아, 가짜 중국말을 한 줄 아세요? 옛날 중국에 살던 관중과 포숙은 아주 친한 친구였었대요. 그런데요, 전쟁터에 나갔는데 관중이 세 번이나 전쟁을 하다 말고 도망을 갔대요. 그때 모든 병사들은 관중을 비겁하다고 욕했어요. 그런데 포숙은 관중을 믿었어요. 알고 보니까요, 관중은 늙으신 어머님이 계셔서 그 어머님을 보살폈던 거예요. 그 후 관중은 자신을 믿어주고 그리고 자신을 늘 챙겨준 포숙에게 진심으로 고마워했지요. 그래서 관중과 포숙처럼 다정한 친구 사이를 바로바로 관포지교. 아자 뭐자 이게 미세오의 관포지교. <laughs> 이런 얘기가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으라는 생각이 들어요. 친구한테 한 번 베풀면 두 번 복이 오고, 친구한테 한 번 양보하면 두 번 행운이 오고, 친구한테 한 번 배려하면 두 번 좋은 기회가 온대요. 무엇이든 먼저 주면 두 배로 되돌려 받는 것이 세상의 이치고 소중한 친구 관계예요. 그런데 친구 관계는 관심을 먹고 자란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친구는 한 번 맺어지면 영원히 지속되는 자동시계가 아니에요. 수시로 애정과 관심으로 보살펴 주지 않으면 멈춰서 버리는 수동시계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런데 긍정박사 박사님, 무조건 친구를 이기려고 그러고 무조건 최고를 내가 일 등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친구를 무시하고 그러다가 국자의 팔 대인 친구 국팔이 누굽니까? 와, 그 친구 어이구 보고 싶네요.
네, 긍정박사 남박사입니다. 여러분, 부정이 투덜이가 요즘 여러분들 달고나 뽑기의 유행이 왔잖아요. 그래서 달고나 뽑기 대회를 합니다. 어떻게 하냐? 야, 우리 꼴등하는 사람 꿀밤 한 대 맞기로 할까? 이렇게 해서 하게 돼요. 진짜 한번 해볼까? 이러고 부정이하고 어떻게 투덜이하게 돼요. 부정이는 뭘 했을까요? 가위바위보 딱 했는데 우산을 뽑았어요. 투덜이는 가위바위보 했는데 자동차를 뽑게 됐죠. 모두가 완전 몰입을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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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로도 찌르고 막 침도 바르고 막 해서 몰입을 했어요. 투덜이가 막 어려우니까 어떻게 해요? 투덜이니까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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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덜. 부정이는요, 일 등 하고 싶어서요. 어떻게 했을까요? 투덜이가 투덜투덜 될 때 옆에 있는 팔꿈치로 실수인 척 하면서 팔을 툭 친 거예요. 어떻게 될까요? 투덜이께 그냥 빠그작! 자동차가 그냥 사고 나듯이 빠그작! 부셔져 버린 거예요. 투덜이가 소련말 막 중국말 막 너 안 했는데? 분명히 너 안 했는데? 사과도 안 해. 투덜이는 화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화났죠. 자, 부정이가요, 자기는 그래도 끝까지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했다. 야, 이겼다! 이러고 팔딱팔딱 딱 이겼는데 옆에 달고나 아저씨가 그 달고나 뜨거운 걸 들고 다 팔에 그냥 부어. 아, 뜨거워! 너무너무 뜨거워! 그러다 부정이 거도 빠닥! 다 부러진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자, 부정이 나쁜 생각에 투덜이도 실패하고 부정이는 뜨거운데 살도 뒤이고 그리고 친구 관계도 다 달고나 깨지듯이 다 깨져버린 거예요. 결국 병원 신세가 된 부정이. 여러분, 이번 주 미션은요, 부정이가 투덜이에게 잘못한 행동은 무엇인지. 두 번째는요, 부정이가 성공한 후에 또 잘못한 게 또 있죠. 우리 여러분들, 관장님, 사범님, 선생님들하고요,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정이 같은 친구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힘이 들고 어려운 일에도 일어서는 용기 가져야 해요. 짜증나고 화나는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 가져야 해요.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 긍정, 기쁨, 감사와 용서, 사랑 나눔 우리 함께 실천해.